아, 이거 변액보험인데, 이거 원금 아직도 원금 안 되셨는데 너무 억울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다 넘어갑니다. 자, 밑에 암부터 밑줄 치세요. 암부터. 그러면 23,800원에 암진단비가 2천만 원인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의 보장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암진단비 2천만 원, 암수술비 600만 원, 항암 방사선 치료 200만 원, 이게 하나의 증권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손해보험처럼 따로따로 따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에요. 보험료가 저렴하다. 암의 보장 범위가 넓다. 특약 하나하나를 따져가지고 여러분들이 보험료를 옆에 써주시면서 보장을 따져본다면 이거는 종신보험이 주계약이다라는 이유로 특약까지 다 날릴 수는 없잖아. 이해가 되시죠? 종신보험은 종신보험 나름대로 다시 가입하실 거라면 절대 해약해서는 안 된다. 지금 거의 30만 원 가까이 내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약 자체가 이걸 하나하나 뜯어보면 저렴하다. 종합질병, 어떤 분들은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게 종합질병이 뭔지 알 수가 없잖아요. 15,400원. 자, 밑으로 내려보면 뇌출혈 심근경색 진단비 2천만 원 있고 수술비가 지금 1,000만 원이 있어. 1형. 1형. 그러면 요것만 볼 때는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 약관을 찾아 들어가면 1형, 2형, 3형, 4형 이렇게 구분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수술비만 있는 게 아니라 입원비가 10만 원, 6만 원, 4만 원, 뭐 2만 원 이런 식으로 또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손해보험으로 가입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거의 없다. 어느 금액으로? 15,000 얼마로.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1종부터 5종까지 수술비가 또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1형에서 4형까지의 수술비와 1종에서 5종까지의 수술비가 합산이 돼가지고 보장을 받기 때문에 지금 현재 판매되는 손해보험의 수술비 보장들 있잖아요. 자, 이거보다 비싸다는 얘기예요. 그냥 상식입니다. 상식. 여기 지금 수술비 보장 두 구자로 되어 있는데 13,000원보다는 비싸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 발렌시아님 말씀하신 대로 뇌경색이랑 허혈성 심장질환이랑 뭐 뇌혈관질환이랑 그 정도만 보완해주면 되는 거지, 마치 이거를 해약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잘못된 어떤 편향된 보장 분석을 받아서 상담을 3분 만에 하는 거, 5분 만에 하는 거야. 아, 이거 종신보험인데 21만 원씩 납입하는 거 힘들지 않으세요? 아, 이거 변액보험인데, 이거 원금 아직도 원금 안 되셨는데 너무 억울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다 넘어갑니다. 이거 당연히 원금 안 됐지. 왜냐하면 4,300 내가지고 1억 받는 건데 납입 끝나셔도 원금 안 될 수 있어요. 보장성 보험인데.
이 자체를 여러분 안 좋게 얘기를 충분히 설계사들이 많이 할 겁니다. 그럼 고객이 만약에 보험료가 부담이 되는 상태에서 이거를 상담을 받으면 해약한다는 얘기죠. 그럼 해약하고 어떤 짓을 저지르냐? 다시 20만 원짜리 종합보험을 가입시키는 거야. 그럼 종합보험 안에 1호종 수술비, 뭐 3대 진단비, 상해 사망, 뭐 들어가겠죠. 실제 얘보다 훨씬 보험료는 비싸게 가입한 것이다. 말씀을 좀 드립니다. 충격적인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이거는 주계약 자체가 소멸되는 건 아닌 거예요. 1억 원은 무조건 보장을 <laughs> 받는 건데 손해보험은 소멸되는 겁니다. 자, 여기 입원비도 3만 원짜리. 그러면 입원비가 3만 원짜리면은 성인 주요 질병 1형이면 10만 원이거든요. 그러면 입원비가 얼마입니까, 여러분? 13만 원이에요, 13만 원. 자, 암진단비 여기 지금 치료비로 돼 있잖아요. 암 입원비가 10만 원입니다. 10만 원. 암 입원비가. 그러면은 질병이 기본적으로 3만 원 깔려있기 때문에 13만 원이에요. 자, 지금 현재 손해보험에서는 보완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 자, 재해보장, 골절이나 재해수술비를 뜻하는데 두 부자이기 때문에 골절 진단비 얼마 나오냐면 60만 원입니다. 60만 원. 60만 원. 60만 원. 자, 재해수술비 40만 원. 예, 이거를 특약을 제가 뭐 워낙 방송을 많이 했는데 특약을 하나하나 따진 다음에 지금 다시 가입하는 설계서하고 비교를 해보면 옛날 게 훨씬 저렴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험료가 부담되면 감액이나 해지를 할 수도 있지만 그냥 무작정 해지하는 거는, 그리고 다시 신규로 20만 원, 25만 원 가입하는 거는 더 손해다 말씀 좀 드립니다.